이 실장, 박주임이랑 그 조카 딸을 내 사무실로 불러와 당장.
드디어 심판의 시간, 과연 비리를 저지른 그들에게 어떤 처벌이 내려질까요?
소희 씨, 여기 앉으세요. 제가 화가 난 건 당신 때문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내 눈앞에서 버젓이 사기를 쳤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우리 세화게임즈 기획상금이 일억 원이었습니다. 당시 상금을 받은 사람이 오소희였는데 당신도 오소희이고 당신은 백만 원만 받았다고 했죠. 정확히 무슨 일인지 밝혀내겠습니다.
그랬군요, 사장님. 만약에 정말 제 기획안이 맞다면 그 상금을 제게 돌려주실 수 있나요? 저 정말 그 돈이 절실합니다. 그 돈이면 동생들이 학교를 다닐 수 있을 겁니다. 동생들이 꿈을 포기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소희 씨, 일단 진정하시고 앉으세요. 반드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때 박주임과 가짜 오소희가 들어옵니다. 자신들을 기다리는 게 승진이 아니라 파멸인 줄도 모른 채.
삼촌, 사장님이 우리 둘 부르신 거 승진시켜 주려는 거 아니에요?
당연하지. 오늘 승진 발표 안 하면 내가 가만 안 둬.
가족 사정은 대충 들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오소희 씨 것은 한 푼도 빠짐없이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동생들이 학교에 다닐 수 있겠어요.
사장님, 급하게 부르셔서 달려왔습니다.
저리 좀 가요, 삼촌. 여기 앉아요.
아유, 귀염둥이.
눈치 없는 두 사람, 하지만 이제 곧 그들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질 겁니다.
박주임 옆에 누구야?
아이 깜짝이야. 이 사람은 제 조카딸입니다.
누구인가요?
미국 유학파 출신 엘리트죠. 엠비에이도 있습니다. 제가 고액 연봉으로 모셔온 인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아메리카에서 온 스칼렛입니다.
우리 회사 기획팀에서 월급 오백만 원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장님, 솔직히 오백만 원도 모자랍니다. 우리 조카딸은 미국에서 공부도 많이 했고 머리도 정말 똑똑합니다. 지난달에 기획한 그 화염방사 캐릭터 지금 대박나서 동시 접속 유저 숫자가 급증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저희를 부르신 거 승진시켜 주시려는 거 아닙니까?
서바이벌 게임 시나리오 말이죠. 당시 상금이 일억 원이었습니다. 박주임, 당신 조카 딸이 일억 원 다 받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정말로 좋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그 게임 기획안을 다시 설명해 보세요. 여기서요.
그럼 기획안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본인이 작성한 기획안이니 펼쳐보지 말고 그냥 설명해 보세요.
기획안을 본인이 작성했다고 말하는 조카딸이 사장님 앞에서 본인이 작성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